오늘은 중년 부부, 특히 50대 이후 부부관계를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린 왜 이렇게 대화가 없을까? 예전엔 안 그랬는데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 사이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몸도 예전 같지 않죠. 이런 변화 속에서 서로에게 서운함을 느끼거나 오해가 쌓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함께 노력하면 따뜻한 길동무가 되어 행복한 중년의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중년 부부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서로의 변화를 인정하고 존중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몸과 마음이 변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배우자의 변화를 비난하거나 무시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주세요. 요즘 힘들어 보이네. 내가 뭘 도와줄까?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변화시키는 시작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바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둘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좋습니다. TV를 끄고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누세요. 함께 차를 마시거나 저녁 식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 자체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하면서 공통의 관심사를 만들어 보세요. 등산, 요리, 영화 감상, 봉사활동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공유하고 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칭찬과 감사의 표현도 잊지 마세요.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당신은 정말 멋져요와 같은 칭찬은 관계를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하다 보면 당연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많아지죠. 하지만 작은 칭찬과 감사의 표현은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세요. 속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힘든 점이나 서운한 점이 있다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오해를 풀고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면 부부 상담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객관적인 시각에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중년 이후의 부부관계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입니다. 과거에 좋았던 기억들을 떠올리고 서로에게 더 집중하면 새로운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서로의 손을 잡고 다시 한번 설레는 마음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세요. 오늘 당신의 관계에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어 주세요. 말하지 않아도 안다는 중년 부부. 정말 그럴까요? 함께 살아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서로에게 당연해지는 것들이 많아지죠. 하지만 표현하지 않으면 마음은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오늘은 중년 부부의 비언어적 소통, 즉 말없이도 통하는 관계를 강화하는 전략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따뜻한 눈빛과 미소로 시작하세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킨십을 늘려보세요. 가벼운 터치, 포옹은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합니다. 세 번째, 서로의 관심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작은 공감대가 관계를 돈독하게 합니다. 네 번째, 감사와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긍정적인 피드백은 관계를 더욱 가깝게 합니다. 중년 부부의 로맨스를 다시 피어오르게 하는 따뜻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혹시 예전처럼 설레는 마음 다시 느끼고 싶지 않으세요? 함께 손잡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요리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며 대화도 나누면 어색함은 사라지고 웃음꽃이 피어날 거예요. 함께 운동하면서 건강도 챙기고 서로 의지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만들 수 있어요. 여행하기는 새로운 풍경 속에서 잊었던 추억을 되살리고 낭만적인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어떠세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 작은 시도로 다시 한번 설레는 부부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행복한 중년 로맨스를 응원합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의 작은 노력이 부부관계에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부터 다시 한번 서로에게 다가가 보세요. 당신의 행복한 중년을 응원합니다. 두 분의 행복한 중년의 삶을 응원합니다. 중년의 삶과 함께 걸어갈 이야기들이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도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